우리 자녀를 위해서 그리고 제대로 된 학교 교육을 위해서 열심히 학교에 참여하시는 경남의 학부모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하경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학부모 오세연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요즘 학부모 운영 좀 잘 되어 가고 있나요?
아니요. 안 그래도 고민이 좀 있는데요. 학부모회를 좀 더 재미있게 아니면 좀 더 알차게 운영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허, 제가 그럴 줄 알고 <laughs> 짠! <laughs> 준비했습니다.
서클로 열어가는 학부모회?
네, 이번에 경상남도 교육청에서 서클로 열어가는 학부모회라는 이 책자를 발간했거든요.
음,
이 책자를 발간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주실 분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
이혜숙 과장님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경상남도교육청 학교혁신과 과장 이외숙입니다. 이전의 학부모회에서는 그 소수의 사람들 위주로 학부모회가 운영이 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임원이 중심이 아닌 모든 학부모님들이 함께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 서클 운영과 같은 방법이 꼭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학교 교육에 우리 학부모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고 기대하겠습니다.
이렇게 학부모회 조례를 계기로 학부모회가 학교 현장에 잘 정착되도록 돕기 위해서 이 자료집을 만들었다는 뜻이군요. 서클에 대해 더 잘 알고 싶어져요. 서클이 구체적으로 어떤 회의 방법이죠?
이 서클은 구성원들이 이렇게 둥글게 이제 둘러앉아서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아, 둥글게 둘러앉아 있어서 서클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둥글게 둘러앉아서 모든 구성원이 얘기하는 구조인데 이 구조는 적극적인 참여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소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서클로 열어가는 학부모회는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서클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필요한지 학부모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음.
두 번째는 주제별로 서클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서클 진행에 활용할 수 있는 자료 그리고 질문 이것이 들어 있습니다.
아, 이 책이야말로 학부모회 운영 서클 활용 설명서가 되는 거네요. 서클을 활용해서 학부모회를 진행한다면 학부모 참여율도 높아지고 다양하고 참신한 의견이 많이 나올 수 있겠네요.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잖아요. 실제로 어떻게 운영되는지 지금부터 직접 보면서 이야기 나눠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전체 진행을 맡은
첫 순서는 자리 배치 후에 참가자들을 환영하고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잠시 옆에 계신 분들과 간단하게 눈인사 한번 해볼까요?
아, 말씀하신 것처럼 다들 둥글게 앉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모인 것을 축하하는 의미로 박수 한번 칠까요?
네, 맞습니다. 서로 인사를 나누면서 본격적인 서클 시작을 알리는 거죠.
오늘 함께하는 시간이 보다 더 즐거우시기를 바라면서 몸과 마음을 여는 놀이를 준비했습니다. 맛있는 과일들이 모여서 정말 맛있는 과일 샐러드가 되듯이 학부모님들의 단합과 봉사로 훌륭한 학교 교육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샐러드, 샐러드, 과일 샐러드 이렇게 하십니다. 준비. 샐러드, 샐러드, 과일 샐러드. 사과, 배, 복숭아, 참외.
저거는 뭐 하고 있는 거죠?
아, 저거는 과일 샐러드라는 놀이를 하고 있어요. 네. 서클에서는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어색한 이런 분위기를 깨고 좀 편안하게 회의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을 좀 여는 공동체 놀이를 하거든요. 지금 현재 그 과일 샐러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도 여기 함께 하고 <laughs> 싶어요. 너무 재밌어 보여요. 놀이를 하니 긴장이 풀리는 게 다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예, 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몸과 마음을 열고 좀 어색한 분위기가 풀어지면 그때 회의 목적 나누기를 해요.
오늘 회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부모님은 교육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주체적으로 참여하고 지원하는 일이 중요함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앞으로 1년간 어떻게 무엇을 하실 건지 심도 있게 고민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 학부모회의 학교 참여가 권리이자 의무라는 사실. 학부모회의 궁극적인 회의 목적을 한 번 더 일깨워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회의에 앞서서 시를 한 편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내 등의 짐, 정호승. 내 등에 짐이 없다면 나는 세상을 바로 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시를 읽고 있는데요.
네. 회의 주제에 대해서 좀 편안하게 접근하기 위해서 이렇게 짧은 시를 함께 읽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인 거죠. 지금은 내 등의 짐이라는 시를 통해서 어떤 마음으로 회의에 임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내 등의 짐이 나를 불의와 악의의 물결에 휩싸이지 않게 했으며 삶의 고개 하나하나를 잘 넘게 하였습니다. 예, 목소리로 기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등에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학부모님들은 어떤 짐을 지고 계신가요? 오늘 회의를 통해서 새로운 짐을 지게 되실 수도 있지만 다 함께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노력을 해주신다면 보다 보람차고 값진 시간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오늘 회의는 서클 형태로 진행됩니다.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각자의 생각을 말할 수 있도록 talking piece를 사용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talking piece는 기러기입니다.
Talking piece가 뭐죠?
기러기는 무리를 지어 먼 길을 날아갈 때 제일 앞에 기러기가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서클에서는 talking piece를 가진 사람만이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Talking piece를 가지지 않은 사람은 잘 경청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그때 길잡이가 지칠 때쯤 다음 길잡이하면서 서로 응원하여 힘을 내는 그런 학부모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면서 기러기를 준비했습니다.
Talking piece는 꼭 인형이어야 하나요?
아니요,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심지어 휴지가 될 수도 있고요. 주제에 맞는 물건이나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물건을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혹시 talking piece 외에도 서클에서 지켜야 될 규칙이 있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서클의 기본 규칙은 서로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에 대한 약속이거든요.
어떤 약속이죠?
첫 번째, talking piece를 가진 사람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합니다. 세 번째, 서클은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되어야 되거든요. 이거는 서클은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은 함께 시작하고 그리고 함께 마무리한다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서클에서 나온 이야기는 비밀이 보장되어야 됩니다.
아, 서로를 위해서 꼭 지켜야겠네요. 혹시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추가할 수 있나요?
물론이죠. 참여하는 구성원들의 동의를 얻는다면 얼마든지 추가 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오시면서 가장 신경 쓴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주제 활동에 들어가게 됐네요. 진행자의 질문에 따라서 참가자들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토킹피스를 오른쪽으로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모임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되게 설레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이쁘게 보이려고 옷장을 꾸며놨는데 별로 옷은 없고, 그래서 제가 오늘
아, talking piece를 이럴 때 사용하는 거군요. 모두가 방해받지 않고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네요.
맞아요.
제가 궁리 끝에 신발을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와, 영광입니다. 오늘 두 번째 질문은 학교에 학부모로서 참여한 경험을 나누는 겁니다. 직접 학교에 참여하신 분들도 계시고 사정상 옆에서 지켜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 직접 참여하면서 좋았던 경험이나 참여하시지는 못했지만 좋아 보였던 경험, 요것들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토킹피스를 왼쪽으로 드리겠습니다.
놀이 동아리 회원인데요. 바닥 놀이터 그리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페인트 작업이 되게 힘들었는데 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이 거기서 막 놀고 있는 모습 보니까 뿌듯하고 계속 활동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오늘 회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학교 교육의 참여 지원 영역을 정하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학부모회 활동이 드디어 시작되는군요.
아, 네, 맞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학교 교육, 참여, 지원, 계획 단계에 접어들었네요.
먼저 각자 포스트잇을 드릴 텐데 포스트잇에 어떤 영역의 활동을 하시고 싶은지 적고, 그리고 벽면에 우리가 붙이면서 비슷한 것들끼리 모아서 유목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포스트잇에 아이들을 위해서 학부모님들이 참여하고 싶은 일을 간략하게 막 쓰고 있어요, 지금.
배우는 거. 이거는 아니다. 아까는 배우는 것보다 자기들 동아리.
또 뭘 적고 계실까요?
독서 활동?
독서를 좋아하시는 분이신가 봐요.
네.
그리고 지금 모둠별로 그 작성한 것을 바탕으로 지금 막 밑으로 붙이고 있잖아요. 비슷한 것끼리 지금 분류 작업을 하고 있네요.
포스트잇에 적을 때는 어떤 내용도 상관이 없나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이런 역할을 한번 해주세요라는 게 아마 있을 거거든요.
네.
거기 관련해서 그러면 나는 이런 것을 할 수 있어요 라는 걸 할 수도 있고, 우리 학부모로서 나는 이런 지원을 해보고 싶다.
네.
생각나는 거? 아, 나는 소시적에 하지 못했는데 이런 걸 정말 학부모 입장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걸 할 수도 있어요. 어떤 거든 괜찮습니다.
네.
학교 차원에서 지원을 받고 싶은 부분이 아마 있을 거고요. 나 이런 걸 하고 싶어요 라는 두 그룹으로 나눠서 지금 모으고 있어요. 아, 굉장히 즐겁게 하고 계시는데요?
저도 저기 가입해도 돼요?
아, 당연하죠. 환영합니다. <laughs>
서로 간의 분위기가 편안해져서 의견을 부담 없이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늘 회의를 하면서 마음에 깊이 다가온 것, 혹은 배운 것, 혹은 느낀 점 등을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네요.
이번에는 버킷리스트를 오른쪽으로 준비되시면 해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마지막 공간 닫기 단계를 진행하고 있네요.
손주 대신해서 왔거든요. 이렇게 진행되는 걸 보니까 너무 놀랍습니다. 오늘 참 여러 이야기를 들으면서 안심도 되고 또 우리 며느리 열심히 참여하도록 제가 독려도 해야 되겠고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정말 어머님께서 애쓰시고
학부모회 회의가 이렇게 즐겁고 자유로운 형식이라니.
싶어요.
사실 지금까지 정형화된 순서, 딱딱한 회의 분위기 이런 것만 보았는데 이렇게 서클로 진행된다면 앞으로 학부모회 하는 날을 기다릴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다니 저도 덩달아서 좀 기대되는데요.
지금까지 학부모회의 학교 교육 참여 지원 영역을 정하고 활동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함께 하시면서 어려운 점도 많으시겠지만 그만큼 보람도 클 것이라 기대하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해설자님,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저도 서클을 한번 진행해 보고 싶은데 혹시 서클 진행자가 되면은 해결책을 제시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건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서클 진행자는 참여자를 대신해서 해법을 찾거나 통제할 책임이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요. 참여자들이 서로를 존중하는 안전한 공간을 마련하고 모든 참여자가 자기 본연의 모습에 충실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진행자로서 규칙을 잘 준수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인 거고요. 또 진행자이면서 참여자이기도 하니까 관찰만 하는 건 아니고요. 자기 생각을 충분히 나눌 수 있답니다.
진행자를 해보려고 하니 걱정이 하나 생기는데요. 혹시 참여하신 학부모 중에 말을 하지 않으려는 분이 계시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근데 침묵도 소중한 의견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답변이 생각날 때까지 좀 기다려 줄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이 하고 난 다음에 생각났을 때 그때 얘기해도 된답니다.
와, 다시 자신감이 생기네요. 이 책자를 보고 많은 학부모들이 학부모에서 서클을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만든 책자고요. 서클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구성원 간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잘 연결된 관계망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해결책을 잘 찾아가게 해줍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도 끈끈하게 연결되시길 기대합니다.
네, 이 서클 과정을 쭉 함께 해보니 학부모끼리 끈끈해지지 않을 수 <laughs> 없겠네요. 재미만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애정도 쌓이고 신뢰도 돈독해질 것 같아요.
네, 서클을 처음 활용하더라도 이 책만 있다면, 보셨죠? 이 책, 이 책. <laughs> 누구든 원활하게 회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학부모 여러분,
서클로 열어가는 학부모회, 우리 직접 해봐요!
우리 직접 해봐요!